속보입니다. 미국 대선에 대한 놀라운 예측이 나왔습니다. 아메리칸 대학 역사학과 석좌 교수인 앨런 리트먼이 카말라 해리스가 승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캐스터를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앨런 리트먼 교수는 자신의 예측 모델을 기반으로 이번 미국 대선에서 카말라 해리스가 승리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리트먼 교수는 1984년 이후 모든 대선에서 정확한 예측을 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번에도 그 예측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리트먼 교수의 예측 모델은 정치적 변수 13가지를 분석하여 결과를 도출하는 방식입니다. 이 변수들은 경제 상황, 대통령의 인기, 주요 정책 이슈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리트먼 교수는 해리스가 대부분의 주요 변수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리트먼 교수는 최근 미국의 사회 정치적 변화와 국민의 피로도를 중요한 요소로 꼽았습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과 관련된 정책 평가에서 카말라 해리스 캠프가 유리한 위치에 있다는 분석입니다. 미국 대선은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이슈로 리트먼 교수의 예측이 실제로 맞아떨어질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황 변화에 따라 예측 결과가 바뀔 가능성도 있으니 이번 대선 과정을 지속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번 예측이 가지는 의미와 정치적 파장도 중요합니다. 각국의 미디어와 전문가들 역시 예측에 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번 사건을 통해 미국 정치와 글로벌 정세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